오, 아, 깜짝이야. 아이, 깜짝이야. 안녕하세요, 쏘영입니다. 오늘의 먹방은 치토스 치킨, 핵 불닭볶음면, 고추참치 핫도그 통 단무지, 소스로는요, 불닭소스, 머스타드 소스, sweet chili 소스, garlic 소스 이렇게 준비했습니다. 맛있게 잘 먹을게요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음.
음. 와. 와, 진짜 맵다. 어, 벌써 배가 아플라 그래. 너무 커. 어, 일단 좀 내려놓고. 짠. 음. 아. 와. 와. 음. 음. 콜라를 먹어볼게요. 아, 파슬리 붙어있는 거 보이세요? 불닭 소스.
음. 음. 우와. 와. 아, 매워. 와, 이제 끝에 가서 오네. 오늘 이렇게 치토스 치킨과 핵 불닭 볶음면을 그리고 <laughs> 고추 참치 핫도그를 먹어봤는데요. 이게 처음에는 그래도 먹을만하다 싶었는데 끝에 가서 오네요. 으, 속 아파. 하지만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, 여러분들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맛있게 잘 먹었어요. 오, 근데 치토스는 음.